돌려봤을 때 과가가가가 하는 소리가 조금이라도 들리면
아, 가면 안 좋은 기네.
이제 베어링에 열이 먹어가지고 갈리기 시작한다는 거거든.
어, 아, 이런 소리가 아예 안 나야 돼요.
응, 그냥 싹 하고 돌아가. 지금 들어보면은 거거거거거 하는 소리하고 얘를 잡고 있으면은 그 진동이 느껴져요.
어, 어, 뭐 살짝 걸리는 소리 나네. 어,
원래 그 진동이 없어야 된다고. 얘는 진동이 없거든.
어, 가 조용하네.
조용하잖아.
아, 이래 구분하구나.
억수 조용하잖아요.
어, 아예 안 나네.
그리고 얘를 이래 잡고 있어도 아무 느낌 없어. 돌아갈 때.
음,
근데 얘를 잡고 돌려보면은 고고고고고고고 한다고.
어, 어,
그거를 보고 아, 얘가 어느 시점 되면은 교체해야 되겠구나, 그걸 알거든요.
어.